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오늘은 천안을 출발해서 아산시 선장면에 있는 노을공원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신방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들려서 동호회분들 만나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딩 거리는 대략 70km 정도 예상되고요. 평지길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발합니다. 신방동 행정복지센터에 다 왔습니다. 잠시 휴식하면서 동호회분들 만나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명이서 같이 갑니다. 지금은 곡교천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자전거 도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 앞쪽으로 한내대교가 보입니다. 저 교차로만 지나가면 곡교천 자전거 도로로 진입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곡교천 자전거 도로를 타는 것 같습니다.
자전거 도로를 아스팔트로 포장을 해서 정말 좋습니다. 부드럽게 나가요. 파란 하늘과 도로가 잘 어울리고요. 야생화도 많고 풀벌레 소리도 많이 들립니다. 오늘 라이딩하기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아산 환경과학공원입니다. 맞은편에 정영실 과학관도 있고요. 뱀이 수영장도 있고 아산 그린타워입니다. 과학공원은 지났고요. 곡교천 따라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앞에 역인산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과학공원에서 한 분이 더 합류하셔서 총 7분이 같이 라이딩합니다. 계속해서 곡교천 따라 가고 있습니다. 논에는 벼가 파릇파릇 잘 자라고 있습니다. 파란 하늘, 흰 구름, 푸른 물 잘 어울립니다. 정말 날씨 좋습니다. 현재 기온 31도입니다. 날이 무덥긴 하지만 날씨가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라이딩 할 때는 괜찮은데 잠시라도 서 있으면 땀이 줄줄 흐르는 것 같아요. 오늘 회원님들하고 같이 단체 라이딩을 모처럼 왔는데 너무 좋아요. 길가에 개망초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땀이 많이 나네요. 해가 잠시 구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원해요. 이제부터는 논길 사이로 지나갑니다. 벼가 벌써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양옆으로 모두 논이고요. 논 사이로 가운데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뭔가 뻥 뚫린 느낌입니다. 엊그제까지 비가 와서 그런가 하천이 다 흙탕물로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하천은 학성천입니다. 계속 학성천 따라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점심을 먹습니다. 점심으로 짬뽕 한 그릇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노을공원에 다 와갑니다. 선장포 노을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캠핑장까지 같이 있어요. 선장포 노을공원에서 바라보는 삽교천 전망입니다. 하천에 비춰지는 노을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선장면 행정복지센터 옆으로 지나갑니다. 선장포 노을공원도 둘러봤고 휴식도 취했고 이제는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학성천 따라서 계속하면 곡교천으로 합류합니다. 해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 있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햇빛이 내리칠 때는 정말 더워요. 다시 곡교천으로 돌아와서 달리고 있습니다. 아산 생태공원에서 휴식을 취하고 이제 갑니다. 오후 들어 햇빛은 뜨거워도 바람이 불어주니 좀 시원합니다.
오늘 라이딩도 같이 하신 분들하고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여기 한내대교에서 빠져서 갈 겁니다. 지금은 한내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분들하고는 다 헤어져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기온이 32도이고 굉장히 덥습니다. 바람 안 불 땐 정말 땀이 줄줄 흘러요. 지금은 매곡천 따라서 탕정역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곡리 고개를 지나서 신불당으로 바로 들어가기 위해 매곡천을 따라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겠습니다. 매곡리 마을 고개를 넘어가기 위해서 계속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이 고개만 넘어서면 바로 신불당으로 연결됩니다. 고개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신불당으로 바로 진입합니다. 오늘은 아산시 선장면에 있는 노을공원을 다녀왔고요. 노을공원은 저도 처음 가봤는데 오후 늦은 시간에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이 무더워서 중간중간 많이 쉬었고요. 시원한 음료수 마시면서 천천히 왔습니다. 라이딩 거리는 70km 정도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나요. 안녕.